안녕하세요. 눈치 보지 않는 중고차 마이웨이중고차 유부장입니다. 일단 이 영상을 보러 들어오셨다는 거는 중고차를 뭐 구매하실 예정이거나 아니면 뭐 이미 구매하셨는데 잘 샀는지 못 샀는지 궁금하시거나 아니면 저랑 같이 딜러인 뭐 동종업계에 있는 분들이거나 그러실 건데, 이 영상만 끝까지 보신다고 하면 이제 뭐 허위 매물을 당하셔서 억울해 하시거나 <clears throat> 부당마진을 당해서 아, 나 이러이러해서 당했다 요런 문의는 안 주실 수 있고, 제일 전국에서 중고차 제일 싸게 사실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릴 거예요. 대신에 이 영상을 끝까지 보셔야 알 수 있습니다. 네, 중고차를 이제 제일 싸게 살 수 있는 방법을 말씀드리기 전에 구매하러 오셨던 분들이랑 구매 문의 주시는 분들이 이제 제일 많이 하는 질문을 좀 추려봤어요. 3개 정도 뭐 먼저 말씀드리고 그 안에 싸게 사는 방법이 들어있거든요. 첫 번째는 이제 중고차 살 때 뭐 내 돈이 도대체 뭐가 뭐가 들어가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제일 기본적인 건데 많이 질문을 해주시더라고요. 그거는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첫 번째는 이제 당연히 차값이 들어가겠죠. 중고 차값 들어가고, 그 다음에 차도 재산이기 때문에 세금을 내야 돼요, 나라에다가. 그래서 취득세, 등록세라는 걸 내게 되는데, 그 취득세, 등록세를 그냥 통틀어서 이전비라고 간단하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차량 대금, 이전비, 요게 제일 큰 부분이고요. 뭐 저 아니더라도 어떤 딜러한테 가시던 이제 알선 수수료라는 걸 받아요. 그거까지 하면 총 3가지고, 알선 수수료는 뭐 어떤 분들은 뭐 얼마 받는다, 얼마 받는다, 뭐 2.2% 받는다 하시는데, 요거는 그냥 법정 알선 수수료랑 복비 개념이라고 보시는 게 제일 간단하실 것 같고요. 딜러마다 금액이 다 다른데 저는 얼마 받을지 좀 이따 말씀드릴게요. 그렇게 하고 이제 마지막으로 뭐 부대적인 것까지 말씀드리면 차량에 들어가는 보험, 이렇게 총 4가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다음 두 번째 질문으로 제일 많이 주시는 게, 내가 전액으로 현금 하나도 안 들이고 중고차를 할부로 살 수 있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좀 많으셨는데, 이 질문에 대해서는 제가 가능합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라고 딱 잘라서 말씀을 못 드리는 게, 왜냐하면 개개인마다 신용도가 다 다르시기 때문에 신용이 좋으신 분들은 차값, 뭐 이전비, 보험비까지 이렇게 추가로 가능하신 분들도 계시고, 신용이 조금 낮으시다 하시면 뭐 차값만, 아니면 차값에 이전비까지만 요 정도만 되시는 분들도 있고 한데, 저희 협력업체가 능력이 좋아요. 그러니까 뭐 신용이 나빠서 안 될 것 같은데 하시는 분들도 많이 나오게 해 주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그 할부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 있으신 분들은 뭐 구매하실 예정이 아니더라도 그냥 궁금하시다 하시면 연락 주시면 <coughs> 조회해서 결과 알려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이제 저희 영상의 최종 목표인데, 중고차를 제일 싸게 살 수 있는 방법은 뭐냐면 SK 땡카, 고백 무슨 림 이런데 이제 일반인분들 볼 수 있는 그런 전산에는 허위 매물도 많고요. 없는 매물인데 있는 것처럼 하는 거나, 아니면 실제로 차를 소유한 이제 딜러인 차주가 아닌데 자기가 차주인 것처럼 해서 올려놓는 사람들, 이런 여러 부류의 좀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거기서 믿을 건 못 되고요. 제일 싸게 사는 방법은 딜러 전산에 나와 있는 그 차량을 실제 차주한테 전화를 해서 이거 얼마에 팔 거냐라고 물어보고 그 차주를 직접 통해서 구매하는 게 제일 싸세요. 그래서 제가 해드릴 게 바로 이거고요. 간단히 설명을 드리면 이제 딜러들만 볼 수 있는, 그러니까 일반인 분들은 못 보시는 전산이에요. 딜러 사원증이 있는 분들만 볼 수 있는 전산인데, 그 전산에서 전산 자체를 그냥 원래 일반인분들 보여드리면 안 되는데 오픈을 해드릴 거예요. 오픈을 해서 이러이러한 차가 있습니다 라고 보여드리고, 그래서 첫째 앞서 말씀드렸던 그 딜러 전산에 나오는 금액을 코드 금액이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두 번째로 차주가 실제로 깎아줘서 실질적으로 차주가 받고 싶다고 말한 금액이 입금가라고 얘기를 해요. 차량은 어디 중고차든 입금가에 사시는 게 제일 싸신데 어떤 딜러든 입금가에 주는 딜러는 없어요. 근데 저희 저나 저처럼 이제 앞서 하고 있던 수수료만 받는 업체 분들은 다 그렇게 하고 있고요. 지금부터 딜러 전용 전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제 딜러 사원증이 있으신 분들만 쓸 수 있는 프로그램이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허위 매물이나 이런 거는 전혀 안 올라온다고 보시면 되고, 일반인분들 보실 수 있는 사이트에 중복이 돼서 올라가는 경우도 종종 있어요. 이제 차를 갖고 있는 소유를 하고 있는 차주가 이제 딜러분들한테 빼달라고 이렇게 올려놓는 경우가 이제 거의 90% 이상이고, 근데 딜러마다 성격이 다 달라서, 아, 나는 요거를 내가 돈을 조금 더 내고 일반인도 볼 수 있게 해서 빨리 팔아야겠다 하시는 분들은 일반인들 보실 수 있는 이제 그 SK 땡카 이런 데에다가 이제 돈을 더 내고 올리시는 차주분들이 있고, 그런 경우에는 매물이 겹칠 수가 있어요. 일단 요거 간단히 설명을 드리면,
요 차에 대한 이름이랑 등급이 나오시고, 뭐 미션, 연식, 그리고 연료, 그리고 주행거리, 그리고 색상이랑 마지막으로 이제 금액이 나오세요. 근데 금액을 이제 가격이라는 걸 마우스로 한번 누르면 이제 싼 금액부터 비싼 금액 순으로 이렇게 올라가요. 근데 요 상담은 아직 상품화가 안 됐거나 팔렸거나 둘 중 하나고, 가격이 등록된 것만 볼게요.
차 이름 밑에 써있는 이 주황색 글씨가 차주분들이 자기 차에 대한 장점이라든가 아니면 특이사항, 이렇게 좀 부각시키고 싶은 내용을 딜러들한테 보여주는 내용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렇게 무사고, 무사고. 여기서 이제 제일 중요한 건데 마진을 어떻게 넣냐가 여기 나오세요. 프로그램 내에서 환경 설정이라는 거를 들어가서 비밀번호를 치시면 여기에 지금 금액이 0원이라고 돼 있어요. 여기 담당자랑 상사는 이제 개인정보니까 제가 가리고 보여드리는 거고요. 금액은 0원이라 돼 있는데 지금 여기 카렌스 차량이 70만원에 올라와 있어요. 근데 요거를 금액을 제가 200만원을 써서 저장을 하고 검색을 다시 하게 되면 여기 보시면 270으로 바뀐 거 보이시죠? 이렇게 해서 이제 고객님들이 방문하시기 전이든 몇 시간 전이든 직전이든 환경 설정을 들어가서 이 고객한테는 이 정도 남겨도 괜찮을 것 같다라고 딜러가 판단했을 때 이렇게 마진을 넣고 판매를 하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고객님들은 평소에 요 전산 자체를 접하실 수가 없기 때문에 요렇게 보여드려도 요 환경 설정이라는 거가 뭐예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 제가 딜러 생활 7년 하면서 한 번도 못 봤거든요. 그래서 거의 모르신다고 보실 수밖에 없죠. 이렇게 들어가서 초기화시키고 검색을 하면 다시 요게 이제 원 가격입니다. 그래서 저는 제가 말씀드린 거는 요 환경 설정을 이제 제가 오시면 오픈을 해서 0원에 맞춰져 있다는 거를 보여드리고 차는 이제 원가에 드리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린 거고요. 그리고 요게 이제 프로그램으로 돼 있는 거고, 프로그램은 없어질 수도 있대요. 없어진다는 얘기가 나오는데 요 사이트로 된 것도 똑같으세요. 매물 조회를 들어가서 마이 페이지 들어가서 여기 빵원으로 돼 있는 거 보이시죠? EQ900이 5490, 카니발이 1380으로 나오세요. 마찬가지로 200만원을 쓰게 되면 아까 1490짜리, 1380짜리가 200만원씩 올라가신 거 보이시죠? 이렇게 조정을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설명드릴 거는 이제 입금을 네고한다 라고 하는 건데, 여기에 차주분이 올려놓은 금액에서 제가 설명드렸듯이 조금 더 네고가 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아직까지는 수원이랑 광명, 용인, 요런 데는 그 나와 있는 금액, 저 딜러 차주가 올려놓은 금액을 저희 딜러들 용어로 코드 가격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코드 가격에서 실제로 전화를 해서 차주분한테 이거 당신 차 이거 얼마에 올라와 있는데 얼만큼 네고를 해줄 겁니까? 라고 물어봤을 때 1070에 올라온 차가 차주분이 70만원 네고를 해준다고 한다. 그럼 실제로 이제 차주분이 받는 입금은 1000만원인 거예요. 그럼 그 1000만원이라는 금액이 입금 가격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1070에 올려놓은 그 금액을 코드 가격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근데 제가 좀 전에 언급한 그 지역들 이외에 뭐 인천이나 부천이나 뭐 김포나 뭐 어디나 타 지역들은 웬만하면 코드 금액이 받아야 될 입금 금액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잘 많이 안 깎아 주시더라고요. 일단 그 입금 네고하는 거를 한번 보여드릴 거예요. 근데 보여드리기 전에 부연 설명을 드리면, 이제 여러 부류의 딜러들을 만나실 건데, 그 차주한테 전화를 할 거예요. 전화를 할 때 고객님 앞에서 스피커폰을 틀고 같이 듣지 않고 혼자 아, 저 화장실 갔다 오겠다, 뭐 다른 데 빠져서 잠깐 기다리셔라, 전화 좀 받고 오겠다 하고 나가서 거기서 이제 입금을 내고 하고, 아, 차주한테 가서 깎아봤는데 아, 이거 뭐 안 깎아준다네요 라든가, 뭐 50만 원밖에 안 깎이네요 라든가 이렇게 얘기를 할 거예요. 근데 그거는 다 믿지 마시고 그냥 무조건 고객님 앞에서 이렇게 해서 네고가 된다라는 거를 실제로 보여드렸을 때가 실제 입금가가 들어가는 거고, 그거 아닌 경우에는 다 마진이 거의 들어간다. 차주분이 70만원 빼주는 거 오픈만 안 해도 70만원 딜러가 먹는 거거든요. 이해하셨죠? 지금 보여드릴 거예요. K7 16년식 휘발유 다크블루 이렇게 All New K7, 요거 전화하는 거, 요거 전화하는 거. 금액 2520.
네, 여보세요?
네, 사장님 안녕하세요. 여기 김포 딜러인데요.
네네.
네, 저기 그 K7 All New K7 하나 갖고 계시더라고요.
네네네.
요거 다크블루, 요거 코드 금액 나와 있는 게 2520 올라와 있는데, 요거 진행한다 그러면 혹시 입금은 얼마 정도 들어가셔야 될까요?
네. 네. 두 개 빼드릴게요.
두 개면 요 뒤에 20만원 자르면 되는 건가요?
네.
요게 뭐 오늘 당일 진행한다고 해도 그게 맥심이실까요?
당일 진행하면 한 개 더 빼드리겠습니다.
아, 그럼 최종 30개 30만원.
네네네.
차는 단지 내에 있죠?
네네네.
알겠습니다. 그럼 제가 조금 이따 다시 전화 한번 드리겠습니다, 사장님.
예.
네, 감사합니다.
네.
들으셨죠? 그래서 실제 차주분이 2520에 올려놓고 요거를 받으려고 한 건데, 이제 제가 전화를 해서 어떻게 어떻게 해서 좀 깎아주실 수 없냐라고 얘기를 한 거고요. 그래서 차주분이 오늘 뭐 당일 진행하게 되면 최종 원래 20만원 빼주려고 한 건데 오늘 뺀다 그러면 30만원까지 총 빼주겠다, 이렇게 이제 설명을 한 거고요. 요 통화 내용을 이제 고객님이랑 같이 안 듣고 혼자 뭐 어디 가서 통화하고 오거나, 아, 이 차는 네고가 안 된다 그러거나, 뭐 환경 설정을 아까처럼 안 보여준다거나 이러면 이제 마진이 들어간 거라고 보시면 되세요. 제가 거듭 말씀드리는 거지만 마진을 넣는 게 잘못됐다고 말씀드리는 건 아니에요. 뭐 이 세상에 당연히 자선사업가 아니고서는 마진 없이 장사하는 사람은 없어요. 저도 마찬가지로 장사꾼이라 이제 수수료만 받고 이제 일을 하는 거고, 박리다매 하는 업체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입금 네고하는 영상은 여기까지 설명드리면 충분히 이해하셨으리라 생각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수수료 얘기 나왔는데, 수수료는 저희 업체는 이제 국산차냐 외제차냐 뭐 이거에 따라서 상이하게 받지 않을 거고요. 그냥 고정으로 40만원만 딱 받을 거예요. 그거 이외에는 더 주신다 그래도 안 받을 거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이전비 명목으로 뭐 예를 들어 고객님이 100만원을 내셨다. 그럼 그 100만원이 실질적으로 다 이전비로 들어가는 게 아니고 좀 남아요. 좀 남는데 그것조차도 저희는 다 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제가 드릴 수 있는 말씀은 이제 수수료 이외에 나머지는 받지 않겠다 이거고요. 딜러 전산 다 오픈해 드리겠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전하고 나면 이전비 잔금까지 모두 다 돌려드리겠다. 요렇게 세 가지 약속 드릴 수 있고요. 뭐 정 못 믿으시겠다 하시는 분들도 계시니까 차량의 마진이 추후에 구매해 가신 다음에 발견이 된다고 하면 전액 환불을 해드릴게요. 그리고 말로만 그걸 어떻게 믿냐라고 하시면 저희 중고차 구매하실 때 환인계약서 작성하시잖아요. 거기에다가 뭐 마진이 발견될 시 전액 환불해드리겠습니다 라는 문구도 적어드릴 수 있습니다. 저도 요 이제 수수료만 받는 업체를 운영하기 전에 사실은 이제 제 얼굴을 아시는 분도 있으시고 뭐 모르시는 분이 더 많겠죠. 요 업체가 이제 생긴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원래 이제 수수료만 받는 업체에 있었다가 집안 사정상 개인 사정상 요거 알선은 그만하고 이제 매입만 하고 있다가 주변에서 구매해 가신 분들이나 이미 구매하신 다른 타업체에서 구매하신 분들이랑 그 주변 지인분들이 자꾸 허위매물 당했다, 나 뭐 부당마진 당했다 그러고 자꾸 연락이 오시더라고요. 그래서 요 영상을 그래서 찍게 됐어요, 사실은. 근데 요 영상 하나로 대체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뭐 많이 미흡하지만 도움이 좀 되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그 세 가지 약속을 만약에 오신다고 하면 정말로 지킬 자신 있고 그만큼 자신 있으니까 뭐 의심하실 분이나 뭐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렸는데도 못 믿겠다 하시면 오셔도 안 믿으세요. 그러니까 거기다가 추가적으로 이제 딜러한테 나 수수료 주는 것조차 아깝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아예 연락을 안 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 영상 보시고 정말 얘한테 가면 뭐 믿음직하게 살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만 연락 주시면 정말로 친절하게 응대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드릴 수 있는 약속은 여기까지고요. 저희 마이웨이중고차 많이 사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잠시만요.
네.
<laughs> 근데 다른 딜러들은 보면 추리닝에 쓰레빠 이렇게 편하게 손님을 보던데 왜 부장님은 정장을 고집하시는 거예요?
왜요? 네. 이거는 그냥 저만의 뭐 신조 이런 건데, 명품관이나 백화점 이런 데 가면 거기 있는 직원분들이 뭐 유니폼 딱 입고 이제 물건 이제 보여줄 때도 장갑 끼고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거기서 취급하는 물건이 엄청 비싼 건 500만 원, 1000만 원 뭐 이렇게까지 가는데, 저희가 취급하는 물건은 그 명품을 제가 비하하는 건 아니지만 더 위급, 그리고 재산이고 생명과도 직결될 수 있는 물건을 판매하는 사람들인데, 이렇게 쓰레빠 끌고 나오고 뭐 추리닝 입고 나오고 이런 거는 좀 아니라고 생각을 해서 저는 계절 <laughs> 상관없이 이렇게 정장은 항상 입고 일을 해요. 이거는 그냥 제 개인적인 적이니까 좋게 봐주시면 좋죠. <laughs> 긴 영상 마지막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